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식재료와 향토 음식을 연구하고 있는 강원식문화연구원 대표 고은숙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어촌 음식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로 생선에 얽힌 맛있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강원도 바다 이러면은 우선 동해안을 가리키는데요. 동해안에는 한류성 어종인 명태, 도루묵 등과 난류성 어족인 오징어, 그다음에 멸치 등 다양한 어류가 살고 있어서 동해에 살고 있는 어촌 마을에서는 이들을 이용해서 국이나 찌개, 탕, 조림 등으로 이용하고, 그 다음에 젓갈이나 식혜 등을 만들어서 저장식품으로도 이용하면서 다양하게 식생활을 해왔습니다. 이들이 다양한 생선 중에 특히 못생기고 또 술꾼들의 속풀이로 각광을 받고 있는 동해바다의 못난이 삼총사로 불리는 곰치, 망치, 삼숙이, 또 못생긴 대열에서 빼면 서운해할 생선 복어, 그 다음에 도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과거에 이런 생선들은 찬밥 신세였지만 근간에 들어서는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 식재료들입니다. 우선 곰치 이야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곰치는 곰처럼 미련스럽고 퉁퉁하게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물곰이라고도 하고 표준어는 물메기입니다. 또 물텀벙이라고도 하는데 잡아도 물에 버려서 텀벙 소리가 나면서 버렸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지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별 볼 일이 없어서 버리던 생선이 김치와 어우러져서 새로운 요리로 각광을 받으면서 술꾼들의 호평을 받고 있는 재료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곰치국에는 신김치가 제격이죠. 왜냐하면 지역에 따라서 곰치국을 끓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강원도에서는 특히 신김치를 넣고 끓이는 것이 제맛을 내기도 합니다. 이 신김치를 곰치국에 넣으면 생선을 단단하게 살을 만들기도 하지만 생선의 비린 맛을 싹 잡고 또 김치와 이 곰치가 어우러져서 새로운 맛을 탄생시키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삼척 지역에서는 특히 묵은 김치를 넣고 곰치국을 끓이는데, 김장철이 되면 그 곰치국 거리가 있는데 이 거리에서는 집집마다 1년 내내 곰치국을 끓일 발효김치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양의 김치를 담그고 있습니다. 굉장히 그 김치 맛이 곰치국을 좌우하게 되는데요. 이 맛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한 번에 김치를 담궈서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을철이 되면 대량으로 담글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곰치국을 끓이는 다른 방법은 강원도 특별히 소스인 막장과 고추장을 넣고 무를 나박나박 썰어서 곰치와 끓이게 되면은 또한 비린 맛을 제거하고 곰치의 살을 단단하게 만들어서 맛있는 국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다음은 망치 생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망치는 표준어로 고무깍쟁이라고 합니다. 머리에는 점액 구멍이 있고 몸 전체에 점액이 많아서 험악하게 생겼고 생김새가 아귀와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일명 항아귀라고도 부릅니다. 특히 망치 매운탕을 끓일 때는 강원도 소스라고 불리는 막장을 풀고 끓이는데요. 이 막장을 풀고 끓이게 되면은 염분이 있어서 망치의 살이 탱글탱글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비린내까지 잡아서 강원도 막장이 굉장히 일석이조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못생긴 생선 이러면 삼숙이를 들 수가 있습니다. 삼숙이는 삼숙이, 그 다음에 좀 어리버리하다고 해서 삼식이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삼숙이가 표준 말이기도 합니다. 생긴 것은 두꺼비처럼 표면이 우툴두툴하게 생겼어요. 배도 불룩하고 머리도 몸에 비해서 굉장히 큰 편이지요. 이렇게 못생겼지만 삼숙이는 맛이 좋아서 미식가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 생선이고요. 강릉 인근에서 특히 많이 잡히는 생선입니다. 삼숙이는 주로 매운탕으로 요리를 하는데, 요즘은 삼숙이가 소문이 나면서 새로운 메뉴를 개발해서 삼숙이 조림까지 만드는데요. 삼숙이 조림은 냄비에다가 무를 납작하게 썰어서 깔고 토막친 삼숙이를 올리고 막장과 고추장과 고춧가루를 섞고 갖은 양념을 한 양념을 한 반쯤 올리고 물을 자작하게 붓고 졸이다가 맨 마지막에 채소를 올려서 남은 양념을 올려서 자작하게 졸이면 밑반찬으로도 아주 인기가 좋고 쫄깃한 삼숙이 조림을 드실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못생긴 대열에서 빼면 섭섭할 것 같은 생선, 도치가 있습니다. 이 도치는 동해안에서만 잡히는 생선으로 겨울철에 꼭 동해안에 오셔야만 드실 수 있는 생선입니다. 도치는 1980년대 이전만 해도 고성 일부나 속초 일부에서 볶음이나 탕으로만 먹던 그런 식재료인데요. 요즘에는 굉장히 다양한 요리법으로 도치를 먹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숙회로 많이 드시게 됩니다. 숙회는 꼬리부터 이렇게 얇게 저미는데요. 꼬리 부분을 보면은 소고기처럼 고깃결이 있습니다. 이 고깃결을 결 반대 방향으로 썰어서 끓는 물에다가 살짝 넣었다가 냉수에 다시 건져서 식혀서 초장을 찍어서 드시면 별미 중에 별미 숙회로 드실 수 있고, 또 이 도치는 알탕으로 많이 드시는데 일반적인 가정에서는 김치를 끓이다가 이 도치 알을 넣고 갖은 양념을 해서 김치찌개처럼 드시기도 하는데, 오들오들 씹히는 맛 때문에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알탕이기도 합니다. 자, 동해안 중에 주문진해는 겨울철에 복어가 살고 있는 곳입니다. 복어는 독이 있습니다. 독이 있어서 전문가가 손질을 하지 않으면 굉장히 위험한 생선이기도 하는데요. 복어독은 테트로독신이라는 건데, 이 복어독을 제거를 하지 않으면 치사율까지 갈 정도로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험한 독을 가지고 있는 복어긴 하지만 그 맛이 좋아서 일본에서는 복어를 맛보지 않은 사람은 후지산을 보여주지 말라, 이런 이야기까지 있고, 중국에서는 독과 바꿀 만큼 맛이 좋다라고 평가를 한 생선이기도 합니다. 복어의 살은 하얗고 또 맑고 기름기가 없고 고단백이고 저지방 식품으로 다이어트에도 좋고 굉장히 맑은 생선이라 복어로는 지리를 많이 끓이기도 하는데요. 지리를 끓이는 방법은 콩나물은 거두절미하고 복어와 함께 끓이다가 최종적으로 미나리와 대파를 넣는데요. 이 미나리는 독을 해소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숙취 해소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어 복지리를 끓일 때는 필수적으로 궁합인 채소가 미나리라고 합니다. 복어에는 콜라겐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 맛이 굉장히 쫄깃합니다. 그래서 복어를 바다의 육류라고 칭하기도 하는데요. 다른 생선보다 회를 뜰 때는 굉장히 얇게 떠서 복어 회를 떠서 접시에 깔아놨을 때 밑바닥에 그림이 보일 정도라야지 복어회의 참맛을 느낄 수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동해안 주문진에서 많이 잡히는 복어의 종류는 밀복인데요. 밀복은 다른 복어에 비해서 독성이 좀 적고 그 다음에 복어 껍질에는 가시가 대부분 많이 있는데 이 밀복에는 가시가 없어서 밀복 껍질을 이용해서 무침을 만들어서 드시게 되면은 색다른 쫄깃함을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인기가 좋은 복의 종류입니다. 네, 오늘 동해안의 못생긴 생선 이야기를 했습니다. 드시는 방법이 다양한데 오늘 구체적으로 모든 걸 다 말씀드리지는 못했지만 가장 인기 있는 메뉴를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맛있는 동해안 생선을 맛있게 요리를 해서 드시는 기회가 되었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